잘 넘어갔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0편, 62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이 하나님만 바람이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느냐? 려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한 잠잠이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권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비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비난처 시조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잇김이여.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월에 달면 그들은 잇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민이다아멘 오늘 함께 말씀 읽고 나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